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계속하여 힘을 얻읍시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하나님께 물어보고 따르라. 열심히 했지만 시행착오로 목적을 이루지 못하여 좌절할 때가 있지요. 시행착오 없이 목적한 것을 이룰 수는 없을까요? 시행착오로 실수하지 않으려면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자문을 구해야 하겠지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의 자문을 받고 결정하면 시행착오를 하지 않고 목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인생 최고의 전문가는 누굴까요? 두말할 것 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의 가르침을 따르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결정을 하였습니다. 한 번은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마을 중 하나인 그일라를 쳐서 타작마당을 탈취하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과 싸워 그들을 몰아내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았지요. 삼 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달려가 블레셋 사람들을 대적하여 마을을 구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함께 있던 사람들이 반대 의견을 내놓았지요. 아직은 사울을 피하는 신세이기에 유대 땅에 있기도 두려운데 어떻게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대적하고 전쟁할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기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물어보니 하나님께서 대적을 넘겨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가서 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다윗은 도시를 구원했지요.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지시를 받아 움직이면 실수 없이 목적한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곳에 거할 때 누군가가 그곳에 다윗이 있다고 사울에게 신고하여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하여 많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마을을 에워싸 잡으려고 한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 사울이 정말 나를 잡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올까요? 마을 사람들은 배은망덕하게 나를 다윗의 손에 넘겨줄까요? 물어보았지요. 다윗이 물어볼 때 하나님은 사울은 군대를 이끌고 올 것이고 마을 사람들은 다윗을 넘겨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즉시 함께한 육백 명과 그 마을을 떠나 피하였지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말씀을 받았기에 피하여서 위기를 벗어난 것입니다. 무엇이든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말씀을 따라 움직이면 시행착오를 줄입니다. 내 지혜로 내 마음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봄이 최고의 지혜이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물어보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실수 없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작은 것이라도 물어볼 때 주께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셨다면 큰 것이라도 그대로 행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고 인생을 실수 없이 시행착오 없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여쭈어 볼 때 가르쳐 주옵소서. 둘째, 주여 교회가 뜨거워지게 하소서. 찬송은 삼백칠십오 장 나는 갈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말씀 청종하세요. 주님이 이끄실 겁니다. 아멘.